친구들 안녕. 선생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씨앗. 오늘은 십일월 마지막 스무 번째 시간이에요. 선생님과 함께할 준비 됐지요? 그럼 Let's go! 십일월 주제는 영적 성장이에요. 말씀을 잘 들어주세요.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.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. 우리 친구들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매일매일 고백했지요? 자, 이제 믿음의 씨앗을 펼쳐서 선생님과 함께 볼게요. 십일월 이십 마지막 번째 날이에요. 우리의 목표는 예수님. 선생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읽을게요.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밝히 말한다. 누구든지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행하는 일을 그도 행할 것이다. 아니, 그보다 더욱 큰 일을 할 수 있다. 그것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이다. 음, 하나님께서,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예수님이 행하셨던 일을 할 수 있다고 했어요. 예수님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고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네요. 자, 그러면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본문 내용 읽어볼게요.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. 우리 성장의 목표는 예수님이에요. 성경에서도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나라고 권면하고 있어요. 우리는 예수님만큼 성장할 수 있어요. <gasps> 와우, 신나지 않나요? 우리도 예수님처럼 살 수 있어요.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보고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만나요. 우리도 예수님만큼 성장할 수 있어요. 우리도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어요. 예수님처럼 지혜롭고 사랑이 많고 용기 있고 언제나 항상 다른 사람에게 선한 사람으로 남을 수 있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에요. 자, 오늘은 우리 색칠 많이 할 거예요, 우리 친구들. 여기 보면 예수님이 엄청 온화하고 기분 좋은 표정으로 웃고 계시고 두 팔을 벌리고 계세요. 그리고 주변엔 어떤 모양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 모양으로 숫자까지 써져 있어요. 우리 이것을 선생님과 함께 이 숫자에 맞는 색깔들을 찾아서 색칠해 볼 건데, 선생님 혼자 이거 이렇게 색칠하고 있으면 너무 심심할 것 같아서 선생님 친구 곰돌이도 데리고 왔어요. 우리 친구들도 좋아하는 인형 하나씩 안고 선생님이랑 같이 즐겁게 색칠 한번 해봅시다. 자, 일 번은 노란색이에요. 노란색 상, 어, 색연필을 꺼내서 일 번이라고 써져 있는 곳마다 이 노란색 색연필로 한번 색칠해 볼게요. 만약에 선생님이 색칠하다가 숫자를 못 찾거나 하면 우리 친구들이 큰 소리로 선생님한테 색칠 안 한 부분 있어요 라고 외쳐줬으면 좋겠다. 자, 일 번이 또 어디 있지?
일 번을 찾아서 일 번, 일 번. 일 번이 엄청 많은데요? 여기 있는 노란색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 번. 와, 엄청 화려해지는 예수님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일 번. 다 된 건가? 자, 선생님 일 번 다 찾아서 색칠한 것 같아요. 우리 친구들도 일 번 다 찾아서 색칠했어요? 빠뜨린 곳이 없는 것 같지요? 좋아요. 자, 일 번 끝났고, 자, 이 번 살구색. 선생님한테 있는 살구색. 이 번 색칠 들어갑니다. 우리 친구들 부지런히 따라와 주세요. 선생님 이 번 출발했습니다. 이 번. 이 번은 몇 개 없는 것 같은데요? 일 번은 엄청 많아서 눈에 확확 들어왔는데 이 번은 많지 않아서 찾아야 돼요. 이 번. 이 번. 다 된 건가? 자, 이 번도 선생님은 벌써 다 색칠했어요. 자, 삼 번 들어갑니다. 자, 삼 번은 주황색. 삼 번 주황색 찾아서 삼 번 출발합니다. 부지런히 따라와 주세요. 선생님 색칠을 엄청 빨리 해서 우리 친구들도 부지런히 색칠을 따라서 와야 될 것 같아요. 자, 삼 번. 또 삼 번. 어, 예수님 머리카락이 주황색이었어. 어, 예수님 얼굴도 노란색 이 번이었구나, 살구색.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 얼굴이 이 번인 거 알고 있었어요? 선생님한테 말 안 해줬어. 선생님 몰랐는데 이 번 다시 한 번 더 색칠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삼 번.
어? 예수님 팔도 이 번이었네. 자, 얼굴 이 번 색칠하고. 예수님 수염은 색깔이 없어요. 목도 이 번이었구나. 팔도 이 번이었구나. 됐어. 자, 삼 번 다시 할게요. 삼 번 마저 색칠을 해야겠지요? 여기도 삼 번. 자, 또 삼 번이. 선생님 삼 번 다 한 것 같아요. 아, 위에. 위에 있네, 위에. 위에는 삼 번도 색칠하고, 그 밑에도 삼 번. 이제 삼 번은 정말 다 한 것 같아요. 이따 나오면 또 다시 색칠을 더 해보도록 하고, 자, 삼 번 끝! 이제 다 사 번 들어갑니다. 사 번은 빨간색이에요. 빨간색. 빨간색 찾아서 사 번. 사 번도 색칠해 볼게요. 음, 사 번 빨간색이어서 사 번 색깔은 엄청 예뻐요. 자, 칠 번까지 있는데 지금 사 번 색칠하고 있어요. 우리 친구들 사 번 부지런히 따라와서 같이 색칠합시다. 선생님보다 더 빨리 하는 친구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. 자, 사 번. 또 사 번이 예수님 몸에 엄청 기다란 천들이 다 빨간색 사 번이었네. 예수님 옷이 거의 꽃 같은데요. 사 번. 사 번. 어! 삼 번 또 찾았다. 자, 삼 번. 이게 엄청 칸이 많이 나눠져 있어서 하면서 조금씩 찾아야 돼요. 자, 됐고 사 번. 사 번이 또, 어, 거꾸로 하고 있었네. 자, 사 번. 사 번. 또 사 번이, 사 번 다 한 것 같아, 벌써. 벌써 사 번 다 했어. 자, 이제 몇 번이죠? 사 번까지 했으니까 오 번. 오 번은 파랑색. 진한 파랑색으로 해야지. 파랑색 오 번. 자, 오 번 파랑색 갑니다. 헉, 선생님 이제 색칠 다 해가요. 오 번 끝나면 이제 육 번, 칠 번만 하면 완성이에요. 오 번. 오 번. 음. 또 오 번. 오 번은 엄청 큼직큼직한 부분인 것 같아요. 다. 오 번.
또 오 번. 오 번. 오 번. 오 번도 이제 끝. 마지막 오 번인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 오 번. 색칠했어요. 어, 여기 하나 더 있네. 오 번 마저 하고. 자, 봅시다. 오 번. 이제 없는 것 같아요. 오 번. 헉, 벌써 오 번 끝났어. 이제 육 번 하면 돼. 육 번. 육 번 보라색. 어? 아, 보라색 여기 있네. 자, 보라색. 육 번 보라색 갑니다. 음흠, 이제 몇 개 안 남았네요. 육 번. 아까쯤에 빨간색 사 번이 예수님 옷에 많이 들어가 있었는데 빨간색 사 번 다음에 육 번이 예수님 몸을 보라색으로 막 휘어감고 있어요. 자, 육 번, 육 번. 어, 여긴 번호가 없는데? 육 번. 자, 육 번도 이제 거의 다 색칠이 끝나갑니다. 아직 다 색칠 못한 친구들은 부지런히 부지런히. 자, 육 번도 색칠이 끝났습니다. 아, 여기 예수님 소매. 소매가 육 번이었네. 또 여기는 숫자가 없는데 숫자 없는 거는 육 번, 육 번 근처니까 선생님 숫자 없는데 그냥 육 번으로 색칠할래요. 우리 친구들은 만약에 다른 색깔로 하고 싶으면 다른 색깔로 하세요. 자, 육 번 보라색 끝났고 이제 마지막 드디어 빠밤 빠밤 초록색. <gasps> 이거 하면 이제 완성이에요. 우리도 예수님만큼 잘할 수 있어요. 예수님만큼 잘할 수 있고 예수님만큼 자라날 수 있고 예수님이 하신 것보다 더 할 수 있다고, 더 좋은 일들, 더 많은 일들 할 수 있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다양한 색깔을 통해서 색칠을 하고 예수님보다 더한 일들을 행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선생님 기대해 봐야겠어요. 자, 어, 우리 친구들 한 거 너무 보고 싶다. 이렇게 선생님 혼자 이 곰돌이랑 곰돌이 껴안고 이렇게 하고 있으려니까 우리 친구들이 한 거 너무 궁금하네.
선생님보다 훨씬 꼼꼼하게 잘했을 것 같은데. 마지막 칠 번, 엄청 조그마한 칠 번. 끝! 우와, 완성. 엄청 화려한 예수님. 엄청 화려한 예수님처럼 엄청 화려한 우리들. 우리들의 삶도 예수님의 삶처럼 매일매일 승리하는 삶으로 살아갈 거예요. 우리 친구들 이번 한 달 십일월 달 동안 예수님을 통해서 영적 성장하는 거 함께 배워봤어요. 음, 십일월 한 달 동안 수고 너무너무 많으셨습니다. 우리 그러면 십이월 달에 만날게요. 안녕.